우리가 제조라고 하는 거를 크게 산업공학적 관점에서 보면 네 개의 어떤 요소로 나뉩니다. 하나가 이제 재료가 있을 거고, 어떤 재료를 갖다가 기계 같은 것들을 써서 물건을 만드는 과정이잖아요. 그러니까 재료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만드는 기계가 있고요. 이거를 사람이 또 하나의 주체가 있고, 그리고 이거를 어떤 방법으로 만드느냐, 이렇게 이제 네 가지, man, machine, material, method, 이렇게 네 가지를 보통 얘기합니다. 아, 요게 제조라면 자율이 들어간 이 네 가지 요소는 뭐가 들어가냐면, 결국은 자율적으로 autonomous하게 네 가지의 생산 요소들이 만들어져야 되다 보니까 첫 번째는 연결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트워크, 아이오티 뭐 이런 기술이 중요할 거고요. 그리고 이런 것으로 얻어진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아까 전에 말한 그 네 가지 요소 중에 생각하는 요소 사람이니까 이 제조를 운영하는 요소를 사람이 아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인공지능이 판단을 하고 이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장비, 머신 이런 부분들이 제조를 효과적으로 하는 환경, 이런 게 이제 자율제조에 대한 기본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